반갑습니다. 오늘부터 팔월 말까지 예레미야 이십오 장까지를 묵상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의 소명에 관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살피기에 앞서 대략적인 예레미야 선지서 구조를 살펴봅시다. 일 장부터 이십오 장까지 심판 예언, 이십육 장부터 이십구 장까지 예레미야의 활동과 고난, 삼십 장부터 삼십오 장까지 구원 예언, 삼십육 장부터 사십오 장까지 예레미야의 활동과 고난, 사십육 장부터 오십일 장까지 이방에 대한 신탁, 오십이 장은 바벨론 포로와 여호야긴 사면 내용입니다. 그리고 팔월 말까지 묵상하게 될 일 장부터 이십오 장까지의 대략적인 흐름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장부터 육 장까지 이스라엘 백성의 우상 숭배, 칠 장부터 이십 장까지 여호와에 대한 잘못된 신앙, 이십일 장부터 이십오 장까지 거짓된 종교 지도자입니다. 예레미야 시대와 관련한 유대 왕들이 등장하는데 그 왕들의 즉위 순서는 요시야, 여호아하스, 요야김, 요야긴, 시드기야 순서입니다. 그런데 예레미야서 선지서에서는 그 왕들이 순서적으로 언급되는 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예레미야 선지서는 시간적인 순서를 따른 것이 아니라는 점을 염두에 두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레미야는 어떤 사람입니까? 아나돗 출신이며 제사장 가문에 속해 있었습니다. 지도를 보면 아나돗은 예루살렘에서 약간 위쪽에 위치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거리는 약 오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아몬의 아들 요시야가 유다 왕이 되어 다스린 지 십삼 년이 되었을 때에 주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유다 왕으로 있을 때에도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고 그 뒤에도 유다 왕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 제십일 년까지 주께서 그에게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 시드기야 왕 제십일 년 그해 다섯째 달에 예루살렘 주민이 포로로 잡혀갔다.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거듭 경고하시고 말씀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불순종하여 결국은 포로로 잡혀간 셈입니다. 예레미야는 요시야 십삼 년 비씨 육백이십칠 년경 선지자로 부름받았고 시드기야 십일 년 비씨 오백팔십육 년경까지 약 사십 년 동안 선지 활동을 했으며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지만 예레미야는 애굽으로 끌려간 후에도 활동을 계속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모태에서 짓기도 전에 너를 선택하고 네가 태어나기도 전에 너를 거룩하게 구별해서 민족에게 보낼 예언자로 세웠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답합니다. 아닙니다. 주 나의 하나님, 저는 말을 잘 할 줄 모릅니다.
저는 아직 너무나 어립니다. 스스로 미숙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말도 못하고 성숙하지도 않는 선지자로서의 자질이 모자랐다라고 스스로 말합니다. 그러나 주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아직 너무나 어리다고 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그에게로 가고 내가 너에게 무슨 명을 내리든지 너는 그대로 말하여라. 너는 그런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늘 너와 함께 있으면서 보호해 주겠다. 나 주의 말이다. 그런 다음에 주께서 나에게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고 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맡긴다. 여기에 대해 개역개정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쉬운 성경은 내 말을 네 입에 두겠다 번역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입이 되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부름받은 것입니다. 똑똑히 보아라. 오늘 내가 민족과 나라들 위에 너를 세우고 네가 그것들을 뽑으며 허물며 멸망시키며 파괴하며 세우며 심게 하겠다. 예레미야가 해야 할 것은 네 가지 부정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뽑고 허물고 멸망시키고 파괴하는 것입니다. 두 가지 긍정적인 요소는 세우며 심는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해야 할 사역을 요약하자면 네 가지 부정적 요소의 심판이며 두 가지 긍정적 요소인 회복입니다. 심판과 회복의 메시지를 예레미야는 전하게 될 것입니다. 물론 예레미야의 사역은 이스라엘만을 향해 있지 않습니다. 뭇민족과 나라들, 열방들을 향한 활동이기도 했습니다. 심판과 회복은 종말론적이기도 합니다. 신약의 성도들 역시 종말론적입니다. 심판과 회복의 날은 궁극적으로 주의 날이며 예수님의 재림의 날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심판하시고 구원하실 것입니다. 완전한 심판과 완전한 회복의 날이 주의 날이며 신약의 성도들은 재림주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는 구주를 대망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궁극적 심판과 구원이 있을 그 날을 대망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하루도 구주를 대망하는 성도들로 살아갑시다. 내 안에서 뽑아버려야 될 것이 무엇이며 다시 회복시켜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확인하며 살아갑시다. 매일의 삶에서 회복을 경험하며 누리며 살아갑시다. 감사합니다.